아기 하마야, 오늘부터 우리 약국을 한번 열심히 잘 해보자. 아기 하마 준비 다 됐니?
아, 콩순아, 나는 준비가 됐어. 우리 한번 열심히 약국을 해보자. 아, 아픈 사람이 오면 하마 입에다 약을 넣어줘. 아,
그래, 나도 오늘 최선을 다할게. 우리 열심히 해보자.
아.
자, 우리 아픈 사람이 오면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주자. 언니, 긴급 상황이야. 콩콩아, 똘똘아, 왜 무슨 일이야? 내가 콩콩이 요리해주다가 팔이 이렇게 빨갛게 변했네. 똘똘아, 어쩌다가 이렇게 다친 거야? 그게 말이야, 언니. 언니, 배고파. 언니가 아주 요리를 맛있게 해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다 끓었네. 다 이제 됐겠지?
아, 그렇게 돼서 뜨거운 물에 뒤었구나. 많이 아팠겠네. 빨리 치료해야 될 것 같아.
언니, 너무 아픈데 약을 좀 줄 수 있을까? 이거 큰일이네. 빨갛게 부어올랐네. 연고를 빨리 발라야 돼. 잠깐만 기다려. 똘똘아, 일로 와봐. 빨리 연고 바르게. 치료를 빨리 해야 돼. 연고를 바르고. 연고를 바르니까 금세 좋아지긴 하네. 다친 곳엔 밴드도 붙여야 될 것 같아. 이 펭수 밴드랑 크로미 밴드가 있는데 어떤 밴드로 할래? 언니, 내가 그렇게 심하게 다친 거야? 그럼 심하게 다쳤지. 나는 크로미 밴드로 부탁해. 자, 팔에다. 우리 똘똘이 얼마나 아팠을까?
이제 됐다. 근데 똘똘아, 잠깐만. 똘똘이 열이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체온 한번 재보고 가. 뭐야, 똘똘아, 열이 많이 나네. 약을 먹어야지. 잠깐만 기다려. 아니, 아프지마, 아프지마. 콩콩아, 콩순이 언니가 주는 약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기하마야, 똘똘이가 열이 많이 나네. 열 내리는 약 좀 부탁할게.
그럼 여기 옆에 처방전을 눌러서 접수를 해.
처방전 누를게.
아야야, 열이 나요. 알맞은 약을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열이 날 때는 이건 두근두근 마음이 아픈 거고. 여기 있다. 열이 나요. 열이 날 때는 파란 거 2개. 하마야, 잘 부탁해.
알맞은 약을 만들어주세요. 약이다. 입을 꾹 눌러주세요.
콩콩아, 얼른 약을 빨리 먹자. 열이 내려야 돼. 자, 우리 콩콩이 알약도 잘 먹네. 팔이 금방 나야 될 텐데. 언니 고마워. 이제 많이 좋아졌네. 이따 집에 올 때 맛있는 거 사와. 난 집에 가서 좀 누워있을게. 콩콩아, 가자. 언니 그럼 이따 만나. 아, 아기 하마야 고마워.
똘똘아, 집에 가서 푹 쉬어. 아프지 말고. 아.
고마워 아기 하마. 언니 이따 올 때 맛있는 거 꼭 사와. 가자 콩콩아. 콩콩아 잠깐만. 아무리 내 동생이라고 하지만 약값을 안 주고 가는 건 좀 그렇지. 언니 정말 1억이야. 그래도 약값 2,000원은 주고 가야 돼. 자, 여기 있어 언니. 참 너무하네. 콩콩아 가자. 아무리 그래도 돈은 받아야지. 똘똘아, 이따 내가 맛있는 거 사갈게.
아, 오늘 설사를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안 되겠어. 약국에 가야겠어. 콩순아, 콩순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송이야.
나 어제 밤부터 설사를 10번도 넘게 했어.
뭐? 설사를 10번도 넘게 했다고?
배가 너무 아프고 몸에 힘도 없고 속이 계속 미식미식하네.
송이야, 뭘 잘못 먹었니? 왜 그래?
글쎄, 뭘 잘못 먹은 것 같진 않은데 설사 멈추는 약 좀 줄 수 있니?
약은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 있지. 우리 하마가 약을 잘 만들거든.
그럼 빨리 좀 부탁할게. 지금도 또 나올 것 같아.
좋아, 그럼 열을 한번 재보자. 움직이지 말고. 아, 다행히 열은 안 나네. 우리 하마한테 얼른 약을 만들어 달라고 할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콩순아, 도저히 못 참겠어. 약 만드는 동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에 휴지가 없는데. 송이야, 휴지, 휴지, 휴지. 하마야, 송이가 배가 많이 아픈가 봐. 설사 멈추고 배 안 아프게 해주는 약 좀 만들어줘.
먼저 처방전을 눌러 접수해. 배가 너무 아파요. 알맞은 약을 만들어주세요. 재료들을 알약에 쏙쏙.
배가 아플 때는 초록색 약을 2개 넣으면 되는구나. 초록색 약을.
알약을 입에 넣어요. 약이다. 입을 꾹 눌러주세요. 이제 안 아파요.
하마야, 고마워.
콩순아, 약 나왔니?
송이야, 괜찮아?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설사가 많이 나오지?
송이야, 그럼 내가 약을 포장해줄게. 집에 가서 약을 먹어봐. 송이야, 여기 있어. 집에 가서 이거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
콩순아, 너무 고마워. 얼마 주면 될까?
약값은 2,000원이야. 2,000원 주면 돼.
콩순아, 여기.
송이야, 집에 가서 약 꼭 챙겨 먹어.
콩순아, 너무 고마워.
크롱. <coughs> 크롱. <coughs>
크롱, 괜찮아? 어서 오세요.
콩순아. <coughs> 크롱. <coughs> 크롱.
크롱이 감기 심하게 걸린 것 같아. 크롱이 감기 걸렸다고?
크롱, 크롱, 크롱. <coughs>
어제 이불을 안 덮고 자더라고.
크롱 살려. <coughs>
약 좀 지어줄 수 있을까? 크롱, 그럼 열을 한번 재보자.
크롱. 열 재는 게 아픈 거 아니냐, 크롱. <coughs>
크롱, 열 재는 건 한 개도 안 아파. 가만히만 있으면 돼.
아픈 거 아니면 빨리 해라, 크롱.
자, 귀에다가. 크롱 열이 엄청 많이 나네. 좀 심각한데.
크롱 살려라, 크롱, 크롱.
크롱이 감기가 심하게 걸렸는데 우리 빨리 약 만들어주자. 자, 처방전을 누르고.
아야야, 열이 나고 추워요. 알맞은 약을 만들어주세요.
감기가 걸려서 열이 나고 추울 때는 좋아, 빨간색이랑 파란색 약을 한 개씩.
약이다. 입을 꾹 눌러주세요. 따뜻한 사랑의 약으로 다 나았어요. 약사님 최고!
크롱 환자, 여기 약 나왔어요. 크롱, 얼른 먹어. 빨리 낫게.
크롱, 나는 알약은 안 먹는다, 크롱.
빨리 먹어야 낫지. 너 열이 40도가 넘어.
알약은 한 번도 안 먹어봤다, 크롱.
아, 오늘은 특별히 알약을 먹는 손님들은 여기 요 비타민을 선물로 주고 있어요.
크롱, 비타민. 크롱, 먹었다, 크롱, 비타민. 크롱, 크롱, 비타민, 비타민. 크롱, 다음에 또 올게, 크롱. 비타민, 비타민.
크롱은 정말 못 말려. 콩순아, 고마워. 다음에 또 올게. 자, 여기 약값. 오, 고마워, 뽀로로. 크롱, 비타민 나눠 먹어야지. 같이 가.
다 내 건데, 크롱.